성경대로 부자되고 성경대로 성공하는 길을 찾아보는 성경적 성공철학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한번 스스로 이 질문을, 질문에 대답을 해보십시다. 이렇게 죄 많은 세상에서 성경대로 사업해서 부자 될 수 있겠는가? 혹은 불법과 탈법이 난무하는 이 시대 속에서 성경대로 성공하고 출세할 수 있겠는가? 이 질문에 어떤 대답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시대 많은 현대 기독교인들은, 특별히 젊은 그리스도인들은 부자되고 성공하는데 성경대로 해서는 힘들 것 같다 라고 하는 부정적인 생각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데 왜 성경대로 해야 되냐? 우리가 성공을 추구하는데 왜 성경대로 해야 되냐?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억압하거나 우리를 통제하기 위한 책이 아닙니다. 내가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하게 만들거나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억지로 하지 못하게 나를 억압하고 통제하기 위한 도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마귀의 소리에 현혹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렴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은 우리를 풍성케 하기 위함인데, 물론 하나님의 풍성케 하시는 축복의 핵심적인 알갱이는 영적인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최고의 축복은 물질적이고 육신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거예요. 그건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육신적이고 물질적인 것은 전혀 안 주시는 거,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아담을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죠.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생영이 됩니다. 그렇게 창조하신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살기 편하고 모든 풍요로움이 가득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걸 선물로 줬거든요. 이 안에서 편하고 잘 먹고 잘 살아라. 이게 하나님의 선물인데, 이걸 보면 하나님의 축복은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함께 온전케 하는 그런 축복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선악과는 따먹지 마라 금지하셨는데, 그 금지하신 이유가 뭘 것 같습니까? <clears throat> 아담을 통제하고 억압하기 위함인가? 아니면 아담이 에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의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면서 살게 하기 위함인가 하는 겁니다. 선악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걸 보면 하나님의 금지 명령의 목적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의 축복을 계속 누리면서 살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명령하실 때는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복이 되기 때문에 명령하는 것이고, 이런 걸 하지 마 라고 금지하실 때는 그걸 하지 않는 것이 우리들의, 우리들에게 복이 되기 때문에 금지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영역과 육신적인 영역 속에서 우리들에게 풍요로움과 부요로움으로 이끌어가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실 때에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기적적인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셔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그 요즘식으로 하면 이 구름기둥, 불기둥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구름기둥, 불기둥이 하나님의 내비게이션이, 내비게이션이 항상 좋은 길, 편한 길, 형통한 길로만 인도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홍해바다의 그 엄청난 기적, 그리고 그 홍해바다에서 애굽 군대가 전멸하는 기적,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일 광야길을 지나서 어디에 도착하냐면 수르광야에 도착을 합니다. 거기에서 물이 없었죠. 물웅덩이를 발견했는데 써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오아시스 이름을 마라라고 이름을 지었던 사건이 있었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그런 좋은 길 인도한 게 아니라 광야와 사막길로 인도했던 겁니다. 거기는 물도 없었습니다. 이 수르라는 원문의 뜻은 울타리, 장벽이라는 뜻이고, 마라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쓰다, 고통스럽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지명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한번 살펴보십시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간 곳이 어디냐면 수르라고 하는 인생의 절벽에 부딪혀서 마라라고 하는 쓴맛을 보게 하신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이 나이가 몇 살이 됐든지 간에 저마다 다 굴곡진 인생을 겪었을 겁니다. 눈물의 양동이를 옆구리에 끼고 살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하나님 믿고 사는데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고달프냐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광야나 사막으로 이끌어 가시기도 하는데 광야나 사막은 하나님이 우리를 데리고 가려고 하는 목적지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데리고 가려고 하는 목적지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 땅에 데리고 가다 보니까 광야도 지나가는 것이고 사막도 지나는 거지요. 그런 의미에서 볼 때 광야와 사막은 우리가 머물러 살 곳이 아닙니다. 거기는 지나가는 곳이에요.
지나가는 곳에 주저앉아가지고 움직이지 않고 그냥 누워버린다 한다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도 이렇게 불실현 같은 용광로 같은 고통의 기간을 지낼 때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는 말로 본인을 스스로 위로하면서 그 광야를 지나갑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성도들 앞에 있는 광야와 사막, 머물러 살 곳이 아니, 아닙니다. 지나가는 곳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한 가지 더 질문을 던져보십시다. 우리가 사는 이 현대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건 뭐냐라고 하는 겁니다. 시편 사십삼 편 삼 절에 이런 구절이 있네요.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주의 진리로 이끌어 달라고 이렇게 간구하네요. 이 시대에 우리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풍요로운 축복의 땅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인 것 같습니다. 교육에 관심 있는 분은 혹시 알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세븐에듀라고 하는 교육 기업이 있습니다. 차기령이라고 하는 젊은 사람이 대표로 있는데 카이스트에서 공학 석사, 박사 학위를 받은, 받았다 그래요. 이 사람의 책을 보니까 이 사람이 학교 다닐, 대학 다닐 때에 학비를 과외, 수학 과외를 하면서 학비를 조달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에게 수학을 가르치는 재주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세븐에듀라고 하는 교육 회사를 설립을 해서 이제 성공하게 되었는데, 뭐 지금 뭐 수백억 자산 가치는 되겠지요. 이 차 대표가 사업을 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그럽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때마다 그 어려움 와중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진짜 믿게 돼요. 그리고 그 고비 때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성경에서 해답을 찾아가서 결국은 자기가 성공하게 됐다. 그 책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녀의 꿈을 돕는 부모의 기도라는 책을 썼는데, 그래서 자기는 새벽에 일어나서 혼자 예배를 드린답니다. 찬양하고 회개하고 성경 말씀 읽고 기도하는 이런 패턴으로 예배를 혼자 드린다는데, 자기는 성경 읽기에 집중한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통해서 자기의 갈 길을 찾아가고 인도함 받기 때문이라고 말을 해요.
현승현 대표도 삼십 대에 삼천억 재산을 부를 얻은 사람입니다. 다 신실한 기독교인들이에요. 요즘 젊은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하나님 방식대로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믿음 가지고 사업에서 수백억 혹은 수천억 부자가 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대로 돈 벌어도 충분히 부자 됩니다. 성경대로 출세하고 성공하고자 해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노예였던, 감옥에 갇혀있던 노예였던 요셉을 하루아침에 국무총리 만들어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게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현대 기독교인들이 성경대로 하고 싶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성경대로 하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도움이, 전능하신 도움이 부어지게 되면 우리 인생 진짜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걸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살아계셔요. 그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 은혜는 순종하는 자들에게 부어져요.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세요. 성경대로 살아도 충분히 부자 될 수 있고 성경대로 살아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 길로 인도해 가는 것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도 승리의 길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